오늘은 이 아까 전에 이 아우디 r8 구형은 리뷰를 했었는데요. 이거는 아우디 r8 신형을 리뷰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토미카고, 일단 토미카라서 작긴 작아요. 작긴 작은데 이게 크기가 일 대 사십삼이에요. 일 대 사십삼이고 이거는 이거는 일 대 육십이에요. 일 대 육십이라서 이게 이렇게 작아요. 그리고 여기 구형 알팔은 이게 라이트가 이렇게 옆으로 이렇게 돼 있는데 얘, 얘는 이렇게 옆으로 돼 있긴 하지만 여기 그레인 여기 요게 이게 옆으로 좀 깎여 있어요. 여기 헤드라이트가 조금 날렵해 보이고, 그리고 그녀의 구형을 보면 이 아우디라고 돼 있고 여기도 아우디라고 돼 있죠. 그리고 옆에는 이렇게 돼 있습니다. 이렇게 돼 있어요. 모양이. 이거는 이렇게 돼 있어요. 그리고 여기 이거는 그냥 이렇게 다 이렇게 감싸져 있잖아요. 여기는 이렇게 나누어져 있어요. 나누어져 있고 뒤에는 이렇게 생겼어요. 얘는 좀 이렇게 생겼는데 좀 웃는 표정처럼 생겼는데 얘는 딱 이렇게 좀 생겼고, 위에 얘는 이게 스포일러가 아니고 그냥 그냥 스티커 뭐 그런 거거든요. 근데 얘는 스포일러가 여기 이거 붙어 있어요. 붙어 있어가지고. 그리고 엔진 디테일은 얘가 더 좋아요. 뭐 작긴 해서 더 빠르지만 뭐 둘 다 좀 마음에 듭니다. 자, 그리고 여기 어 얘는 이천십삼 년에 나왔잖아요. 제 제목에 보시면 잘 못 보시는 분들도 있는데 이게 제 이거는 아까 전에 이 진짜 이천십칠 년도 이천십삼 년이었어요. 이건 이천이십삼 년이었는데 이천십칠 년이에요. 그래가지고 서스펜션 문은 안 열립니다. 이것도 문은 안 열리고 서스펜션도 안 됩니다. 오늘은 신형과 구형을 한번 해봤는데요. 또 이거는 뭐 리뷰해서 뭐 구형은 다 아실 거예요. 근데 신형도 아시는 분들도 있을 텐데 제가 이거를 산 게 아니고 저기 구석에다 저기 박혀놨는데 저기 구석에다가 저거 박아놨는데 저거 이게 나오더라고요. 아우디 r eight. 좀 오래돼가지고 깨진 것, 것도 있고 여기가 좀 더러워요. 이거는 아주 이거는 엄청 오래전, 한 오 년 전? 십 년 전에 샀고 이거는 음, 한 칠월에 산 것 같아요. 아무튼 오늘 이렇게 아우디를 리뷰해봤는데 영상이 재밌었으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 그럼 안녕.